안녕하세요. 오늘 코미꼬 형님께서 이제 멕시코에서 최근에 한국을 방한했죠. 아, 내한했죠.
아, 야,
네, 그래서 지금 오늘 서울에서 하는 스탠딩 코미디 저희 초대해가지고 같이 보러 왔습니다.
너가 협박 같은 거 한 거 아니야?
누굴? 그 형? 아, 근데 좀 귀찮아하는 것 같아. 아, 이 새끼 귀찮게 하네. 그때 한번 무슨 얘기 괜히 꺼내가지고 좀 이러는 것 같은데 그래도 어떻게든 들러붙어야죠. 파이팅! 재밌게 보러 가보겠습니다. 아,
고춘 쿠킹
하나 사갈까? 우리 기념으로?
좋네. 아, 오늘 공연했는데 하나 사줘야지.
같이 살까?
어, 뭐가요?
여기 종이가 있는데, 종이가? 이거는 뭔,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네요.
작지만 매운 당신 난 안 맵다.
세계 최강의 매운맛을 가진 당신, 즉 세계 최고로 작은 고추를 가진 당신.
사실이다.
아, 그럼 저 작은 거 받는 건가요? 아, 요거 득템했습니다.
네?
나중에 먹방할 때 이거 한번 먹어야 될 것 같다. 그렇죠?
네.
거의 삼 년 만에 봅니다. 삼 년 만에. 마지막으로 한국 왔을 때 친구의 디컨터하고 셋이서 맛있는 거 먹었었거든요. 동선님이 사줘가지고. 그때 서바이벌 같이 나갔었어요. 그때 친해졌었는데 거기서 일 등 상금이 일억 얼마였는데 저 형님이 우승했어. 저는 조기 탈락했습니다. 역시나. 네. 나는 그래도 사실 첫 번째로 탈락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조금 하루 버-, 더 버텼다. 그치?
잘했어.
바로 탈락할 줄 알았지 솔직히.
아니야, 난 너가 오래 가길 바랬어. 진짜로.
아, 어쨌든 공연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물, 물 셔틀에, 부트 셔틀에 지금 셔틀 하려고 불렀어? 야! 그 말은 진짜 하지 마.
아, 맞다. 그리고 우리 디컨터 안 그래도 격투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아마추어 시합 컨텐츠 어때요?
왜?
멘토.
아마추어 시합이 무슨 말이야 도대체?
너 시합 나가고 싶다며 예전에.
근데 그 아마추어 시합 급이
아, 그 그냥 일반인 생활체육이에요. 생활체육. 막 진짜 회사 다니시는 분들 막 이런 사람들 나오는 거야.
언제 하는데?
그건 뭐 매, 찾아봐야죠. 뭐 매년 몇 번씩 있어. 음. 괜찮지 않아? 근데 좀 안전장비를 많이 쓰지. 헤드기어하고 막 글러브도 두꺼운 거 쓰고 잘 안 다치게.
안전장비 없이 해야지.
아, <laughs>
자, 가시죠.
아무튼 오늘 가보죠. 재밌겠네요. 저는 스탠딩 코미디 사실 처음 봐봐가지고 코미꼬 형님께서 스탠딩 코미디의 진짜 황태자입니다. 또 이분은 멕시코에서 모국어가 아닌 히스패닉어로 공연을 하잖아.
그렇죠.
심지어 또 그 남미 사람들 막 빡세잖아, 반대로. 막 조금만 막 뭐하면 야유 보내고 막 인종차별하고 하는데 그 인종차별하는 거를 또 위트로 받아치더라고.
그럼. 그치, 맞아.
그거 보고 와, 대단하다. 저 센스와 순발력, 담력 대단하다 생각했는데 오늘 한번 진짜 보면 어떨지 궁금하네요. 혹시 저도 보셨나요? 제로섬 게임 같이 나갔었어요.
같이, 예, 예, 맞아, 맞아.
네. 어, 와, 진짜 많이 컸다고. 벌써 이렇게 컸어? 그러니까요.
너무 축하드려요.
언제 돌아가세요, 다시? 이 주? 아, 오래 있구나.
오. 감사합니다.
형님 레슬링복 입은 거 봤을 때 형태가 없던데.
둘째는 계획된 아이였나요?
아, 그걸로 했어?
네.
와. 저는 이런 걸 봤을 때 혼자서 이렇게 어쨌든 얘기를 하는 거잖아. 내가 딱 어떤 조크를 던졌는데 갑분싸가 되면은 <laughs> 그런 게 제일 떨릴 것 같아. 그렇지 않을까? 근데 또 그 갑분싸가 되는 거를 또 그걸 또 다시 위트 있게 개그로 승화시키잖아. 이게 순발력이 엄청 좋아야겠다. 좀 못할 것 같아요. 살 꽉 차고 아쉽겠네.
코믹구 김병선의 스탠드업 코미디 스페셜 섹스 앤 더 마이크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의 호스트 코미디언 김주환.
이제 결혼 결혼을 했죠. 근데 이제 결혼을 와이프랑 같이 살고 있는데 우리는 원래 그냥 남자친구 여자친구였어요.
신혼여행 멕시코 갈 건데 총 안 맞는 팁 좀 달라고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코믹과 섹스앤더 마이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섹스앤더 마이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재밌네요. 재밌고 사실 뭐 이 제목에서 유추를 했어야 되는데 추위가 진짜 세요. <laughs> 저 사실 좀 놀랐어요. 이게 아무래도 아 방송이 아니니까 더 셀 수가 있는 건가? 어쨌든 수위가 진짜 좀 센데 재밌습니다.
수위가 셌다고?
수위 세지 않아?
네 평소 휘부리는 거 비해선.
아니 근데 야, 그 친구끼리 하는 거하고 사람들 다 있는 거하고 왜 같냐?
너 저번에 뭐 지나가는 할머니한테도 비슷한 얘기 하지 않았어?
와, 이 이거 얘 지금 이거 보고 흑화됐어요 지금. 야, 미친 소리 하지 마. 지금 스탠딩 코미디가 아니잖아.
그 얘기했던 거 아니야?
그게 좋은 거야?
오!
야 뭐야? 이거 뭐 유튜브 각이야 뭐야?
죄송합니다. 이거 그냥 이것만 살짝 찍을게요. 먹고 살기 위해 저 일만입니다 지금.
한국 사람? 한국 살지?
예, 예, 저, 아.
어? 아 근데 뭐 가? 밥 먹으러 가면 되지.
어, 저 같이 하면 좋은데요.
응.
드시지 않아요?
아니죠, 형 목소리가 있는데 저희
어, 형, 형 같이 먹는 거야.
형님, 근데 살짝 살짝 나가는 거 괜찮을까요?
어, 상관 아예 아예 상관없어.
예.
이게 뭔데?
죄송합니다.
너 근데 아프리카 비제이잖아.
제 유튜브, 아, 제 유튜브예요, 유튜브.
근데 너 그니까
아프리카 비제이라뇨.
비제이 지금.
숲 숲 숲 숲.
새끼야, 스트리머. 근데 살이, 살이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laughs> 나 운동하지.
아, 아, 그것까지 알아요?
죽습니다 진짜.
<laughs> 씨.
내가 네 거 정도 봤어 마.
야, 어, 뭐 했길래 얘는 멕시코까지 그게 소문난 거야.
아 이게 어쩔 수 없어. 아는 사람 거는 더 재밌게 보일 수밖에
아,
맞아, 맞아,
없어.
예.
맞아, 맞아.
그래도 제 시합 한 번씩 다 챙겨 보시더라고요. 다 챙겨 보시더라고요.
그럼 네 그전에 맥
형님, 우리 그때 마지막 자리하고 그 이후로 계속 내리 두들겨 맞았어요. 이거 어떡하죠?
아니, 탓을 하는 게 아니라 그때 아야 그때 아 형님 내년에 UFC 가겠습니다 이러고 그 내리 두들겨 맞았어요.
새끼 진행하네.
아, 슬픕니다.
가자 어쨌든.
아, 예, 예, 천천히 마무리하고 나오시죠.
대구 안 가?
이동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저희 알아서 갈게요. 예. 재밌었고, 근데 제 생각보다 이거 제목에서 봐서 알, 아시다시피 수위가 진짜 세요. 좀 뭐 이렇게 좀 뭐 정치적인 뭐 사회적인 풍자도 이렇게 좀 되게 강하게 들어가고, 그래도 어쨌든 되게 감사하게도 저는 사실 그냥 인사만 하고 가면 갈 수 있을까 했었는데 식사 자리까지 이렇게 같이 하자고 하셔가지고, 근데 뭐 눈치 좀 보다 빠져야죠.
이
그렇지.
아니 뭐
<laughs> 아, 내가 보기에 얘 처음에는 아이, 아, 그냥 적당히 하다 가자 한슬아 이러다 얘 한 두세 잔 들어가면 그거 할 것 같아.
야,
아, 상태 안 좋아. 이거 봐봐요.
아, 그래 친해 친해지고 친해지고 더 맛있는 거지.
얘 저기 세워야 돼. 그렇지. 언제 또 보냐 병선이 형. 이 주 안에 보긴 힘들지 않을까?
아, 당연하지.
어쨌든 아, 재밌게 봤고요. 아, 오늘 또 합- 막공이라서 또, 또 의미 있는 구경을 봤네요.
수고했어.
예. 어쨌든 이 차 뭐 저기 잠깐 회식 자리 잠깐 이렇게 참석하러 가겠습니다.
예. 눈치 없거든요 저희.
예.
<laughs> 격투기 선수 하고 있고요.
대규이고. 음.
그, 그 가장 유명한 게 그 죽습니다 진짜.
또 진상 부린다 술 마시니까 진짜.
아, 이거 술 먹어야 되네, 형. 술 먹어야 돼.
왜 그래 임마. 정신 차려봐.
그러지 않아.
아니야?
어, 뒤지면은 좀 이 두 손 묶고 싸우면 솔직히 내가 이겨.
<laughs> 봐봐. 발로만 싸워도 내가 기권턴 이길 것 같은데. 그래도 병선 형님은 운동 잘하신다. 체대 체대 출신 아이가.
죽습니다, 진짜.
아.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
아, 이거
예, 유튜브 엔딩.
이거 영상으로 찍는다는 거구나.
형님 건강해 건강해.
죽습니다. 죽, 죽, 하늘이 유튜브 구독 안 한 사람 죽습니다, 진짜. 이거 맞지, 네 이름. 죽습니다, 진짜.
한, 한슬이요 한슬이. 제 이름 까먹으셨어요 지금?
죽습니다.